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지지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어, 동고서저 지형이라고 배웠죠. 즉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다. 그래서 여기 태백산맥이 지나가고 있는 이쪽은 동쪽이 높고 서쪽으로 갈수록 어, 평야가 많기 때문에 낮아지는 형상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동해 쪽 사면은 상대적으로 좁고 경사가 급하지만 어, 반대쪽으로 갈수록 어, 넓고 경사가 완만한 비대칭적인 지형을 가지고 있고요. 어, 동쪽에 치우쳐가지고 움직여서 기울어져 있는 지형이다 해가지고 경동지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동고서저 지형을 이렇게 보일 수가 있고요. 또 우리나라 산지지형은 크게 두 가지 산맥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방금 어, 신생대 상기 경동성 요곡운동으로 인해 가지고 태백산맥을 비롯해서 융기되어서 어, 만들어진 경동지형과, 두 번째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 지질구조선이 시간이 지나가지고 계속 파이다 보면 어떻게 된댔죠? 파이지 않고 남은 이런 부분이 산맥이 된다고 했죠. 이런 어, 이 차 산맥 지질구조선에 의해서 만들어진 어, 산맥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지질구조선을 따라서 오랫동안 침식이 지속되면은 어, 침식되지 않은 남은 부분들이 이제 산맥을 형성한다고 했죠. 그것이 바로 오늘 배울 이 차 산맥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산맥 분포를 보면 이렇게 진한 색으로 되어 있는 것이 한국 방향의 산맥들이라고 보면 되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랴오둥 방향 산맥들, 이쪽 중국 방향 산맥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산지 형성 과정을 다시 일, 이 차가 있다고 했는데 다시 그림을 한번 볼게요. 먼저 중생대 때 우리가 화강암이 간입됐다고 했었죠. 그러면서 중생대의 지질구조선이 형성되었다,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지질구조선은 이런 틈들이라고 했죠. 중생대 지각운동이 오랫동안 이렇게 침식작용 받아서 평탄해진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틈들은 보이죠. 그러다가 갑자기 신생대 상기의 경동성 요곡운동으로 인해서 이쪽으로 융기가 됐죠. 이쪽이 융기가 됐어요. 그러면 땅이 갑자기 솟구치면서 이 융기가 됐기 때문에 이 지질구조선은 또 계속 막 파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융기로 인해서 만들어진 이 산맥을 일 차 산맥이라고 하고요. 시간이 지나서 이제 지질구조선이 계속 파여. 그래서 이 지질구조선 주변에 남아있는 높은 산들, 이런 거를 이 차 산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차 산맥은 융기에 의해서, 이 차 산맥은 지질구조선을 따라서 침식이 진행돼서 남아있는 산맥을 이 차 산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국도의 칠십 퍼센트가 산지로 산지 비율은 높은데 오래전에 만든 우리나라 같은 변성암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변성암은 오래된 암석이잖아요. 즉 그걸 통해서 봤을 때도 우리나라는 오래됐기 때문에 당연히 해발 고도가 이렇게 계속 깎여가지고 산의 높이가 낮은 산지가 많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볼게요. 한반도에서는 북동부 쪽이 주로 발달한다. 그래서 강원도 쪽이 좀 발달해 있죠, 산들이. 어, 그 산은 크게 두 가지 스타일로 만들어진다. 먼저 경동지형에서 경동성 요극운동 발생해서 어, 동고서저 지형을 만든다고 했었고, 이 함경산맥이랑 그 다음에 태백산맥, 이 동해안 쪽, 여기는 급경사이면서 이쪽에 동쪽은 급경사, 서쪽으로 갈수록 완경사다. 그 다음에 유로는 당연히 이 바다로 하천이 흘러가잖아. 그래서 동쪽에 치우쳐져 있는 이 산맥에 따라서 동해는 금방 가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하천 길이가 동해까지는 요만큼, 서해까지는 이만큼이나 가야 되기 때문에 하천의 유로가 황해로 흐르는 하천이 길고, 그 다음에 경사도 훨씬 더 완만하다. 하상. 하상의 경사, 하천의 바닥이라고 했었죠. 거기 경사가 완만한 편이다. 계속 퇴적물질을 끌고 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차 산맥은 지질구조선에 따른 산맥의 방향인데요. 어, 중생대 때 형성되었던 랴오둥 방향, 그 다음에 대보조선으로 형성된 중국 방향 지질구조선이 형성되고 나서, 그 다음에 갑자기 융기되면서 경동지형에 의해서 어, 우리 함경 태백산맥 일 차 산맥이 형성됐고, 그 과정에서 계속 지질구조선이 파이면서 침식됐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침식되지 않은 남은 부분이 이런 산맥들이 됐다. 이, 바, 이 지질구조선에 따른 이 만들어진 산맥이 바로 이 차 산맥이라고 하면 됩니다. 일 차와 이 차의 차이를 기억을 하세요. 융기했냐, 지질구조선 따라서 차별적으로, 어, 깎여가지고, 어, 깎인 부분이 있고 안 깎인 부분이 있는데, 안 깎인 부분이 산지가 됐다라고 했죠. 그리고 이 차는 어, 우리가 여기서 보더라도 함경산맥, 그 다음 태백산맥은 해발고도가 높죠. 그래서 융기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해발고도 높고 연속성도 강한 편입니다. 반면에 이 차 산맥은 해발고도 낮고 연속성이 약하고요. 일 차 산맥은 이 융기로 만들어진 산맥이라고 했잖아요. 총 다섯 개가 있어요. 이 다섯 개를 그냥 외워두면은 훨씬 더 나중에, 어, 도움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함경, 그 다음에 태백, 그 다음 마천령, 낭림, 그 다음에 소백, 이렇게 약간 동해안 쪽에 치우쳐져 있는 산맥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 어, 나라는 흙산, 돌산 둘 다 있거든요. 이렇게 흙산이어가지고 이렇게 나무들이 어, 많이 자라는 곳이 있고, 이렇게 돌산으로 이루어진 곳들이 있어요. 말 그대로 돌, 그렇지만 사이사이에 이렇게 나무들도 자라긴 해요. 그래서 산 정상 대부분이 부분이 흙산인 곳, 산 정상 부분이 돌산인, 이 두 산의 차이가 있겠지. 어, 흙산 같은 경우에는 어, 편마암이 시원성대에 형성됐었다고 했죠. 편마암이 오랫동안 이제 지표에 노출되면서 계속 풍화, 돌이 흙이 되는 거를 풍화라고 했죠. 그래서 만들어진 흙산인 거예요. 편마암이 만들어진, 편마암이 흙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흙산이고, 어, 돌산 같은 경우에는 중생대 마그마가 관입했다고 했었죠. 땅 아래에서 마그마가 관입해서 있었는데, 이, 이 마그마가 관입해서 굳은 화강암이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얘가 위에 덮여있던 흙들이 사라지면서 드러난 게 어, 돌산입니다. 조금 자세하게 보면 화강 돌산이 만들어진 과정에 땅 속에 이렇게 어, 마그마, 마그마가 관입해가지고 굳었죠. 그 암석에 이제 틈이 생깁니다. 거기에서 이제 뭐 물이 들어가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얼었다 녹았다 뭐 이러면서 풍화, 즉 깨지는 거지. 깨져가지고 이런 암석이 깨지면서 흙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풍화가 빠르게 진행돼서 또 이렇게 흙이 되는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그 나중에 이 흙이 제거가 되면, 위에 물질이 제거되면 이 암석이 드러나서 돌산이 됩니다. 그래서 흙산과 돌산은 이런 토양이 주로 나타나는 거, 그 다음에 돌산은 기반한 암석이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흙산은 변성암의 종류인 편마암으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고, 돌산은 화강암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 다음 토양층, 얘는 토양이 주로 나타나니까 두껍고, 얘는 불규칙하고 암석 노출이 많은 편이고, 이 흙이 많아야지 식생, 식물도 많이 살겠죠. 그래서 식생 밀도도 흙산이 더 높고 여기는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흙산, 돌산의 대표적인 산들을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거든요. 어, 금강산, 북한산, 어, 그, 여기는 돌산, 지리산, 덕유산 자주 나오는 산들이에요. 요 두 산은 흙산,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위 평탄면이라는 건 뭐냐면 높은 위치에 있는데 평탄한 어, 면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오랜 풍화 침식으로 이렇게 신생대 중기 이전까지는 평탄해졌었어요. 근데 아까 신생대 삼 기 이후에 경동성 요구 운동이 일어났죠. 그래서 신생대 삼 기에 경동성 요구 운동으로 갑자기 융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원래 평탄해진 지역이 여기 융기하면서 남은 이 높은 평탄면을 고위 평탄면이라고 해요. 근데 주의할 거는 높, 융기한 다음에 깎인 게 아니고 원래 평탄했던 곳이 융기하면서 그대로 남아있는 것. 즉 융기, 융기보다 평탄해진 게 먼저다. 평탄해지고 융기한 상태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고위 평탄면에서는 뭐 목축업, 어, 뭐 젖소를 키우는 것부터 해가지고 배추 농사 등등 높은 곳에서 차가운 곳에서 잘 자라는 그런 작물을 재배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고위 평탄면은 해발고도 높고 경사가 완만해 평탄하니까 그래서 먼저 일 순위 평탄해진 다음에 경동성 요국으로 융기한 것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고위 평탄면은 해발고도가 높죠. 높은 곳에 있으니까 우리 산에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을 가보면 서늘한 편이에요. 그리고 어, 이런 지도가 나왔는데 어, 고위평탄면인지 어떻게 알지 했을 때 고위평탄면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대관령 쪽이고, 더 알고 싶으면 원래 얘를 등고선이라고 하잖아요. 등고선의 간격이 좁을수록 경사가 급한 거고, 어, 둘의 간격이, 등고선끼리의 간격이 넓을수록 경사가 완만한 곳인데, 여기 보면 위쪽에 비해서 경사가 그 넓, 넓다는 거 알 수 있죠. 등고선과 등고선 사이가. 아, 그래서 여기가 고위평탄면이구나. 이렇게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고위평탄면에서는 고랭지 농업이 이루어지는데 산지와 같이 여름철이 서늘한 곳에 사는 농업을 의미하고요. 원래 우리가 배추 같은 경우는 겨울 다 돼서 재배하는데 어, 여기는 늦여름 초가을쯤에 재배를 할 수 있어요. 왜? 더 서늘하다 보니까 여기 늦여름 초가을이어도 그 원래 평지에 있는 지역의 겨울처럼 이제 서늘하거나 약간 추우면서 배추를 수확하기가 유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에 다른 지역에서는 배추가 안 나는데 여기 이 고랭 고위평탄면 쪽에서는 배추가 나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좀 값을 높여가지고 팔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산에 올라가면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래서 고위평탄면 쪽에서는 풍력발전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어, 그럼 우리가 이런 산지를 어떻게 이용해야 되냐? 뭐 관광, 레저 산업 많이 하고 있죠. 그러면서 훼손을 많이 시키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주, 알아야 되는 거 어떤 대책이냐? 자연휴식년제, 즉 자연생태계 보존을 위해 오염이 심하거나 훼손돼 우려가 있는 지역을 일정 기간은 사람들이 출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도로서 지리산 노고단 일대를 어, 자연휴식년제를 취했더니 이렇게 다시 식생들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생태지향적 관점, 즉 동물이랑 같이, 동식물이랑 같이 살아가야 된다. 결국 파괴했을 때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인간이 겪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태통로라고 해가지고 어, 도로, 고속도로 지나다니다 보면 요런 문구 봤을 거야. 이런 게 생태통로인데 이렇게 그 동물들이 여기 이 통로를 통해서 지나가게 만든 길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